안녕하세요, 컴샵 입니다. 오늘 컴퓨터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. 요게 화면이 안 나오신다고 그래가지고 입고가 된 컴퓨터인데 제가 보니까는 접촉 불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뭐 이거저거 그래픽도 빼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메모리도 빼보고 다 이제 파워도 교체하고 다 해봤는데 잘 안 되다가 다시 제가 재결착을 해서 해보니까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뭐 큰 문제는 아니신 것 같고 단순한 접촉 불량이었는데, 이 컴퓨터를 저는 개인, 그러니까 직접 조립하신 줄 알았어요. 이게 선 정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선 정리, 아 이건 너무 너무한 거 아닌가요? 지금 이렇게 보면 이게 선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돼요. 이걸 돈 주고 샀다는 것 자체도 이 용산 업체에서, 물론 저도 선 정리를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선 정리는 너무한 거 아닌가요? 아무튼 요거 해서 저희 가게에 오셔서 하드도 1테라 추가하기로 하셨어요. 이거는 제가 방금 확인 때문에 손님 확인시켜 드리느라고 제가 뜯은 거고 새 제품이고요. 그래서 아무튼 요거는 제가 지금 작업을 해서 선정리 깔끔하게, 아 이거 너무 그냥 드려도 되긴 하는데 제가 진짜 이거 보다가 암 걸릴 것 같아서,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요거는 제가 다시 작업을 해서 손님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 진짜 선정리 하려다가 지금 또 봤는데 이게 지금 3만원 주고 조립하셨대요. 이게 진짜 이게 3만원 주고 조립한 컴퓨터의 형태입니까 이게? 화가 나네요 진짜. 네, 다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회사는 여기 용산인 것 같아요. 아, 회사는 여긴데 너무한 거 같죠? 네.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보면 아무런 뭐 이게 제가 지금 아무것도 손 안 댔거든요. 그러니까 뒷판만 까서 이거 선만 지금 뺀 건데 아무런 뭐, 아 물론 지금 조립할 때 이런 거 뭐냐 이 케이블 타이 같은 거 안 써도 물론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이거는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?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와 진짜 이러고 돈을 받아 먹다니 진짜 이 업체 너무합니다 진짜. 와 이거 너무 심한데 진짜.
네, 방금 선정리를 다 마쳤습니다. 물론 제가 선정리를 굉장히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. 그래도 뭐 깔끔하게 한다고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아까 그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그거를 돈 주고 조립해서 맡겼는데, 물론 그 업체에서 구입을 하셨겠죠. 근데 선정리가 너무 진짜 아예 안 했어요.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예 그냥 신경도 안 쓰고 아예 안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업체 중에서 평 좋고 이런 데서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용산에서 구입하시더라도 유명한 업체나 그런데 좀 큰 업체에서 구입하세요. 평 좋고, 평이 뭐 제일 중요하고 제일 정확한 거니까. 아무튼 요거는 지금 제가 다 완료가 됐고, 하드 하나 추가하셔서 아까는 이제 화면하고 이런 거 다 안 나오셨는데 지금 제가 점검을 싹 봐드려서 지금 현재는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하드 1테라 정도 아까 추가하셔서 하드 지금 잡아드릴 거고요. 하드 잡는 거는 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만약에 하드를 새 거를 샀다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, 내 컴퓨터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관리 눌러서 보시면은 디스크 관리, 네, 하면 이렇게 떠요. 뭐 하나 설치해 가지고 뜨는 거거든요. 그냥 이렇게 확인 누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새 단순 볼륨 요거 누르시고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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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침 하고 이제 포맷을 할 거예요. 포맷이 완료가 되면 이렇게 뜨시죠. 네, 그러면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는 거죠. C 드라이브, D 드라이브, 1테라 다 잘 잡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